안녕하세요. 카앤조이 앤 이카의 최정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2010년식 스타렉스 모델입니다. 본 차량 연식에 맞지 않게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휠도 휠 타이어 전부 다 신품으로 교체하셨고 외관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루프 쪽 태양전지판 400W짜리 한 장 올라가 있고요. 피아마 2.6m짜리 어닝 블랙 컬러고요. 보시다시피 휠 타이어 외장 관리 상태 매우 우수합니다. 본 차량 주행거리 20만 킬로로 확인됩니다. 자, 실내 현재 3인 좌석 3인승이고요. 자, 미니 냉장고, 오디오, 그리고 원목 수납장, 수납함이 되겠죠. 매트. 자, 천장, 도어, 엠보 작업 진행되어 있습니다. 매트도 깔끔합니다. 하니컴 블라인드도 확인되고요. 전기시설, 야마비시 제품 들어가 있네요. 인버터 3kW, MPPT 40A짜리, 인산철 배터리 300A 2개, 600A 되겠습니다. 주행 충전기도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한전 충전기. 기본적인 전기 스펙 이렇게 됩니다. 관리 상태 매우 우수하고요. 본 차량 매매 가격은 1,500만 원입니다. 부대 비용, 수수료 등은 별도고요. 이 점 참고하시고 스타렉스 필요하신 분은 저희 카앤조이 1544-4563으로 연락 주시면 보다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